근데
<laughs> 아니 왜 안 나와? 백수 뭐 하루 이틀 하나?
몰라, 주영이도 있고 그러니까.
주영이 바로 있어요 지금?
어.
아 같이 있어요? 그렇네, 애매하네. 뭐예요?
어?
또 찍어요? 왔어 왔어 왔어.
어. 그 아직까지 1,000 하나 근데.
어디야?
요.
어? 아니요?
오감만족.
아예 소스 4병까지라며.
네 병? 아니 모르지. 쟤도 제일 모를걸? 오늘 올라가는데 여기.
아 오늘 좀 쇼부를 걸어야겠네. 사람 없으면.
뭐라고?
좀 아니 뭐 사람 없으면 좀 해달라고 해야지. 사람 있네. 아 맞다, 나 나오면 안 돼요. 야,
형, 오랜만이야. 어?
몰라, 다 물어봐.
아직까지 1,000원 돼 있네.
손이네.
누구? 안 온대.
한 마리? 반 마리?
소 한 마리 모아야지 우리 네 명인데. 림수한테 전화해봐야겠다.
2차는 까치산인가?
까치산으로 가야죠.
아니, 안 갈 거야, 이거. 안 갈 거야, 이거. 응.
저요?
소 한 마리. 어.
여기서 먹고 2차 갈 거야? 까치산으로?
아니, 야, 이게 보자. 소고기 시켰을 때 소주 1,000원, 6병까지 1,000원.
6병.
돼지고기가 4병, 4개까지.
그거 유튜브에 넣으려고
목소리 한 개 들어가 있네. 아무튼, 원래 1,000원인데 지금은 그럼 딱 그리 바뀌네.
물어봐야겠다.
원래는 그랬다, 이거.
아니 돼지 4병인지 막 물어봐야겠다.
아, 돼지는 아까 말 안 했었나?
아, 말 안 했어요. 1,000원만 했어요. 한잔 하시죠.
네.
현우는 그래도 내가 말한 거에 응답은 했어요.
어.
개새끼 누구냐, 림수 존나 말도 안 해.
현우도 말 안 했다, 이거.
현우는 걔는 원래 그런 새끼였고 그냥 내비 두는 거고.
어. 아, 이게 이쁘게 안 뒤집어지네.
림수 왔다.
아, 림수 왔네, 왔네, 왔네.
전화를 넘겼어요? <laughs>
배를 너무 싸.
현우보다는 줄겠지. 현우보다는 줄겠지.
현우가 지금 500일이래. 이번 주가.
나 아직 500일 아니야. 올 요번 달에 말이 500.
그러면은 너가 늦네.
내가 늦어요.
내가 늦네, 너가 늦네.
아.
소리가 너무 좋아.
왜 헤어졌어?
에?
왜 헤어졌어?
뭐라고요?
왜 헤어졌냐고.
헤어진 지 되게 오래됐어.
야!
아니야, 책을 내야 내가
아니, 뭐,
아니야, 몇 달 만나도 안 했는데 뭘.
만나?
13살 때 얘기하고 있어.
아니, 우리 그때
그러니까.
너 이상해.
DJ, 아니, 그러니까 우리 그때 놀고 나서 모임에서 만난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그래.
야, 그거, 그러고 나서, 야, 어.
끝났잖아. 그게 완전 옛날이야. 1년 전이야.
아니야, 작년 말이었어.
그게 1년, 어?
나 다음에 이 형이랑 안 볼래.
작년 말이라고요?
아, 보지 마, 보지 마.
<laughs> 예, 영훈이 형.
영훈이 보지 마, 영훈이 보지 마. 맨날 쟤네가 연락해갖고 술 처먹자만 말만 하지, 뭐 아무것도 모르고, 뭐.
아, 진짜 뭐, 안 볼래, 안 볼래. 아.
야, 뭐야, 뭔데, 그러면은.
관심도 없다, 그냥 집에 술만 들어가면 돼, 저 새끼는.
야, 뭔데, 그러면은, 언제야, 그러면은, 그게.
야, 오래됐다, 그거는.
왜 여름에인가 헤어졌는데?
아니, 능력자
그래.
여름이잖아, 그러니까. 1년 안 됐어.
사장님이 왜 여자친구 없냐고요?
예. 바빠서.
지랄하고 자빠졌네.
그러면 이제 그 모임은 아예 안 하는 거예요?
재미없어, 근데 솔직히. 솔직히 재미없어.
그러니까 사람도 만나고.
야, 나도 이제 모임이 재미가 없어.
왜요?
어?
아니, 모임이 아니라 삶이 재미없다는 얘기
아,
아니야,
아니었어요, 오빠?
삶이.
모임이죠, 모임이.
그러니까 나는,
모임이 재미없다고요?
사업을 하면서, 그러니까 주말에 솔직히 거의 집에 있어요.
아, 불쌍해.
왜?
약속을 미리 잡아야 되는데 못 잡으니까.
아, 일이 언제 끝날지 몰라서.
동생이랑 같이 산다 그러지 않았어요?
연애할 때도 연락을 많이 안 했을 것 같아. 여자친구한테.
아니야, 했어요.
연락을 되게 자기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 약간.
아니야. 여자친구 사귀면 연락 자주 하지. 여자친구. 진짜 늙어 보인다고, 차가워 보인다고 막.
다섯? 내가 34이라고 그랬어.
아,
등심.
33?
진짜. 셋이라고.
지나면 다 똑같아.
이러면 되잖아요.
아, 그래요?
의미가 없어, 의미가 없어.
에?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그래, 그래, 그래.
될 게 있고 안 될 게 있어, 임마. <laughs>
내가 느끼는 거지만 사람은 관리를 해야 돼. 관리를.
그래서 어디 조회수가 올랐다는 거 어디 치면?
어? 야, 지금 찍고, 아니, 지금 자른 거 찍고 있는데, 그 갑자기 그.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인생, 그러니까 그 목숨은 환경에 따라 달라져거든요.
그래서,
까치산이 더 있으면 형님 내가 봤을 때는.
지랄하고.
야,
잘라야지, 잘라야지.
아, 잠깐만요. 제가 맛깔나게 할게요.
아이, 어?
아니 우리 그러면 다 같이 그럼 커플 모임 하든가.
맛깔나게.
그러면 또
아유.
야, 그럼 우리 둘이 커플 해라고?
예, 그래. 아이, 그것도 좀 그렇네, 또.
<laughs> 그지?
생각해보니까. 아.
커플 모임.
갑자기 3년이 어떻게 은퇴해요?
그러니까.
아니 그 옛날 사람. 저 계란 안 먹었어. 내가 먹었고.
아니, 이게 털이 안 보이냐고. 오빠, 이 털 봐봐, 털.
아, 그놈의 틀 언제까지 할게요, 그거?
아니야. 야, 몰카 조회수 몰카 봤어 너 유튜브?
털 너무 잘 봤는데?
안 봤지?
조회수 얼마 했노?
봤어?
봤어, 봤어.
<laughs> 야, 민지가 그거 조회수 늘려 계속 봤대.
아니, 나는 몰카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뭐지, 이게?
야, 그 조회수 얼마나 한대, 근데?
23회요. 근데 15번.
아니, 나는 몰카 썰 푸는 게 더 웃겼어. <laughs> 집에 왔다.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야, 그 민지가 그 조회수 늘리려고 계속 봤대.
아,
<laughs>
야, 야, 민지 개웃기네.
15번, 15번을.
야, 그 조회수를,
지 오빠 자기 오빠 나온다고 계속 봤더니.
야, 이거 나오는 거 되게 싫어한다며.
아, 싫어하는데 자기 오빠 나온다고 또. 아, 봤는데 조회수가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23일밖에 안 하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편집은 되게 뭔가 되게 열심히 했어. 되게 열심히 했는데.
아, 진짜 진짜 열심히 했어. 나 안 봤어.